예, 고린도전서 십이 장 십삼 절 우리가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종이나 자유자나 다 한 성령으로 세례를 받아 한 몸이 되었고 또 한 성령을 마시게 하셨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 예, 믿음으로 고백하면 세례를 받은 것과 동시에 우리 안에 성령으로 세례를 받, 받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믿는 자는 누구나 다 성령으로 말하게 됩니다. 방언을 할 수 있게 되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성경에는 방언과 예언에 대해서 다라는 앞에 표현이 나옵니다. 그래서 우리가 말씀을 살펴보면 고린도전서 십이 장 십삼 절도 다 성령으로 세례를 받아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한 사도행전 이 장 사 절에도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의 말하심을 따라 다른 방언으로 말하기를 시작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고린도전서 십사 장 이십삼 절도 다 방언을 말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이십사 절 보면 다 예언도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방언을 믿지 않는 자들과 믿는 자들은 구별할 수 있는 표식인데 그것이 마가복음 십육 장 십칠 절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결국 예, 이 믿는 자는 누구나 다 방언을 할 수 있다는 것을 우리는 알게 됩니다. 그래서 이것은 성령의 말하게 하심을 따라라는 것이 되게 중요해요. 그래서 어, 고린도전서 십이 장 삼십 절을 보면 다 병 고치는 은사를 가진 자에게 있느냐, 다 방언을 말하는 자이겠느냐, 다 통역하는 자이겠느냐, 예, 이건 또 뭐지? 이렇게 할 수 있어요. 그런데 우리는 성령의 말하심을 따라서 말해, 말을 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우리 속에는 성령이 말을 해도 그 말을 따라하지 않으면 방언이 안 됩니다. 다시 말하면 믿으면서 방언을 못하는 사람은 못하는 것이 아니고 안 한다라고 봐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방언의 이해에서 말한 것과 같이 사람은 혀로 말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말을 모르면 혀가 있어도 혀가 있어도 말을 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혀가 말을 하는 것이 아니고 말이 혀를 통해서 나오는 것을 여러분이 알 수 있듯이, 자, 영어를 모르면, 여러분 영어를 모르면 혀가 있어도 영어를 할 수 있어요? 못하죠. 예, 이것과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혀가 있어도 말을 모르면 말할 수 없는 거예요. 이 방언도 바로 그런 원리인 줄 여러분 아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자기 혀를 가지고 자기 말만 해요. 예, 이런 사람들은 방언을 말하지 못합니다. 또, 예, 우리가 눈에 보이는 일생 동안 눈으로 보이는 것, 또 움직이는 것, 그런 나타나는 것, 현실만 보는, 그래서 성령을 따라서 말한 적이 한 번도 없고 자기 말만 하는 자들은 방언을 하지 못해요. 그래서 자기 말이 없어야, 자기 말이 없으면 사실 어떻게 말을 못하죠. 입을 다물죠. 혀를 쉬게 하죠. 자기 안에서 말로 생각하고 있다가 말할 필요가 있을 때만 말을 합니다. 그래서 믿는 사람들도 우리가 기도를 할 때 자기 말을 가지고 기도합니다.
이것은 예, 자기 말이라는 것은 내가 본 것, 내가 생각하는 것, 내가 바라는 것. 예, 이것은 하나님께 드리는 기도가 아니에요. 구하는 기도가 그런 게 아니에요. 여기서 지금 우리의 기도는 예, 이 땅의 것이 아닌 하늘 차원의 기도를 여기서 지금 기도라고 하고, 방언도 마찬가지예요. 내 생각, 내 뜻, 내가 원하는 것, 내가 보는 것, 그리고 내가 말하는 것, 사람, 이 땅의 말이 아닌 지금 예, 방언을 못하는 사람들은 땅의 마인드이기 때문에 방언을 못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 그것이 구체적으로 성경에 어디 나오냐, 고린도전서 이 장 구 절이에요. 예, 기록된 바 하나님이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을 위하여 예비하신 모든 것은 눈으로 보지 못하고 귀로도 듣지 못하고 사람의 마음으로도 생각하지 못하였다 함과 같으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결국 자기 말만 했기 때문에 그 말을 가지고 기도를 해도, 예, 그리고 그 이야기, 예를 들어서 예, 그것을 무엇을 이야기하는 것이 잘 몰라요. 그러니까는 내 말, 세상적인 말, 땅의 것을 구하는 것은 방언 기도를 특별히 이렇게 방언 기도를 못하는 사람들의 특징은 한국말로 똑바로 해야 돼. 나도 모르는 말을 내가 하면 하나님이 못 알아먹겠지? 이런 잘못된 자기 생각, 또 자기 말, 그러니까 말을 또박또박 막 예수 이름으로 예수님 이렇게 해주세요, 이렇게 하는 특징들의 사람들을 보면, 부류를 보면 방언을 못하게 되겠죠. 여러분, 방언은 그런 차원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사랑하는 자들을 위하여 예비하신 모든 것, 눈으로 보지 못하고 귀로도 듣지 못하고 마음으로 생각하지 못하는 것들을 하나님이 알게 해주시려고 우리는 방언의 유익을 위해서 나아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방언을 못하는 사람들은 육으로 만족하고 서로 당을 짓고 무리를 지어서 서로 칭찬하고 뭐 인정해 주기도 하죠. 그런데 진리를 쫓지 아니하고 사람을 쫓게 돼요. 특징은, 방언을 못하는 사람들의 특징은 진리를 쫓지 않고 사람을 쫓아간다. 근데 방언을 말하는 자는 사람을 쫓지 않고 진리를 쫓아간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로마서 이 장 팔 절에도 오직 당을 지어 진리를 쫓지 아니하고 불의를 쫓는 자들에게는 노와 분으로 하시리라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은사를 반대하거나 성령을, 성령을 거스리는 행동을 하는 사람들끼리 모여서 서로 자기네끼리 인정하고 자신들을 또 확인받음으로 이 거짓 것에 속아서 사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런 사람의 특징들은 이미 방언을, 방언이 끝났어 라고 말씀을 하면서 방언에 대해서 별로 터부시하죠. 터부시하는 사람들의 특징은 성령의 말을 하지 못하고 성령님의 하시는 초자연적인 그 기름 부음을 느끼지도 못했고 그런 경험을 하지 못했어요. 주님과 하나됨의 경험을 하지 못했어요. 그래서 방언을 하지 못하고 자기의 보여지는 것, 그리고 일부 많은 분들은 그 혀는 결국 뭐예요? 자기가 생각하고 있는 거, 자기 말만 하는 자들을, 바로 이런 자들은 방언하지 못합니다. 여러분, 오늘 방언을 하지 못하는 이유에 대해서 우리가 알았습니다. 이것은 한 성령으로 우리가 예수를 믿고 믿음으로 반응하는 순간 성령님이 우리 안에 오셔서 성령의 말하게 하심을 따라서, 예, 그 말하게 하심을 따라서 우리의 혀를 움직일 때 방언을 말하게 됩니다. 그런데 그것을 하지 않고 내 지식, 내 혼, 내 생각, 내가 원하는 거, 예, 우리가 예수를 믿어도 일 차원의 땅의 수준에서 벗어나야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방언을 말하지 못하는 사람들의 특징들은 쉽게 얘기하면 육의 사람, 혼의 사람이겠죠. 저와 여러분은 영의 사람이 되시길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또 내일 알아본 것, 알아볼 것은 이제 방언에 대해서 더 구체적으로 알아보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하늘의 언어, 예, 그래서 우리가 알지 못하는 거, 내가 눈으로 보지도 못하고 귀로도 듣지 못하고 사람으로도 생각하지도 못하는 그런 하나님께서 가르쳐주는 하늘의 언어, 그 방언 기도를 저와 여러분은 많이 해서 하늘의 풍성한 것들을 또한 누리고 하늘의 신령한 것들을 저와 여러분이 받아서 마음껏 누리며 정복하며 이 땅에서도 승리하고 저 하늘에서도 축복을 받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